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한 자유를 찾아서입니다. 여러분, 영상 속의 할머니를 보세요. 보통 나이가 들면 일어서기도 힘든데 멋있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대체 할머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오늘 여러분께 할머니가 다시 춤을 추게 된 그 비밀, 바로 연골 관리의 마법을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무릎이나 관절이 아프신 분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여러분도 할머니처럼 될 수 있거든요. 1. 위기의 시작. 할머니들과 대화를 하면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 말씀이었어요. 아, 이제 나는 정말 늙었구나. 걷는 것조차 이렇게 아픈데. 할머니는 젊었을 때는 춤을 춰도 아무런 통증이 없었대요. 그런데 60대 중반부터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더니 70이 넘어서는 아예 춤은커녕 장 보러 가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병원에서는 이런 진단을 받으셨어요. 퇴행성 관절염이 상당히 진행됐네요. 연골이 많이 닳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연골이 뭐길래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연골은 우리 관절에서 천연 쿠션 역할을 합니다. 뼈와 뼈 사이에서 충격을 흡수하고 마찰을 줄여서 우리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요. 연골 세포가 점점 줄어들고 관절의 윤활액도 부족해져요. 체중은 늘어나는데 근육은 줄어들면서 결국 연골에 엄청난 부담이 가해집니다. 문제는 연골이 한번 손상되면 스스로 회복되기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 할머니도 처음엔 나이 들어서 아픈 거야, 어쩔 수 없지 하고 포기하려 하셨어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한 말씀이 할머니 마음을 바꿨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춤을 다시 추실 수도 있습니다. 이 변화의 시작. 그래서 할머니는 본격적인 연골 되살리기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1단계 무릎의 짐을 덜어주기. 첫 번째로 한 일은 체중 관리였어요. 할머니 체중이 1kg만 늘어도 무릎에는 3에서 4kg의 부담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는 그 말씀을 듣고 변화하기를 시작했어요. 1주차 밥 한 그릇을 3분의 2로 줄이기. 2주차 저녁 8시 이후 금식. 3주차 달달한 간식 대신 견과류나 과일로 바꾸기.
처음엔 배고팠는데 적게 먹으니까 속도 편하고 몸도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결과 2개월 만에 5kg 감량. 무릎 부담이 15에서 20kg이나 줄어든 셈이에요. 2단계 관절을 부드럽게 깨우기. 두 번째는 부드러운 운동이었어요. 할머니는 격한 운동 대신 이런 것들을 하셨어요. 아침 루틴. 침대에서 무릎 구부렸다 펴기 20회. 발목 돌리기 좌우 각각 10회. 낮 시간. 아파트 복도에서 천천히 걷기 20분.
의자 잡고 일어섰다가 앉기 10회씩 3세트. 저녁 시간. TV 보면서 다리 들어 올리기. 간단한 스트레칭.
처음엔 몇 개도 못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조금씩 늘어나더라고요. 그게 재미있었어요.
3단계 관절의 보디가드 키우기. 세 번째는 근육 강화였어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튼튼해야 관절을 보호할 수 있거든요. 벽 스쿼트 벽에 기대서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기. 밴드 운동 고무줄로 다리 벌리기, 뒤로 차기. 계단 오르기 한 계단씩 천천히 하루 3층까지.
근육이 생기니까 계단 오를 때 무릎이 덜 아프더라고요.
4단계 연골에 영양 공급하기. 네 번째는 영양 관리였어요. 할머니의 특별 식단을 소개할게요. 아침 두부 달걀찜 우유, 점심 생선구이 브로콜리, 저녁 닭가슴살 샐러드, 간식 견과류, 블루베리. 의사 선생님 추천으로 글루코사민 영양제도 드시기 시작했어요. 3기적의 결과. 3개월 후 병원 검사 결과는 놀라웠어요. 연골 손상 진행이 멈췄고 염증 수치도 많이 좋아졌네요. 이 정도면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 없겠어요. 이후 변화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4개월 차 마트에서 카트 없이 쇼핑, 5개월 차 등산로 산책 시작, 6개월 차 댄스 동아리 가입, 이 가능해졌습니다.
6개월 전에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 다음은 위험 신호와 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3주 이상 지속되는 통증, 관절 부위의 붓기나 열감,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짐, 관절에서 소리와 함께 아픔. 할머니도 처음에 참으면 되겠지 하셨는데 조기 치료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할머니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할머니도 처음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시작하는 게 너무 늦은 때는 없어요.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1. 체중부터 줄여보세요. 연골에게 휴식을 주세요. 2. 부드러운 운동을 시작하세요. 관절을 깨워주세요. 3. 근육을 키우세요. 관절에 보디가드를 만드세요. 4. 영양을 챙기세요. 연골에게 좋은 음식을 주세요. 5. 나쁜 습관을 버리세요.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는 노. 알려드린 5가지 실천 사항을 꼭 기억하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연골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보세요. 지금부터 잘 관리하면 10년, 20년 더 건강하게 쓸 수 있어요. 할머니의 기적 같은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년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